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다섯 시입니다. 이렇게 바닥을 보시면 좀 전에 저희 부산은요, 비가 왔었습니다. <laughs> 소나기로 네, 두 차례 쏟아지고 지금 이렇게 걷혔는데요. 바람이 춥네요. 어, 이제 얼씬역스럽고 어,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어, 춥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음, 어, 해가 없어요. 그래서 해, 음, 밑에서 보면은 약간 껌껌하게 보이는데 시간이 지금 정확하게 다섯 시입니다. 오후 다섯 시인데 어, 그래도 네, 껌껌하죠. 어떨 때는 여름은 정말 일곱 시 반 정도 되면 이제 어, 해가 지려고 저기 가가 있는데 겨울은 지금 또 날씨가 흐림이기 때문에 다섯 시만 돼도 이렇게 껌껌해요. 아, 정말로 음, 날짜를 봐서 비닐 가림을 이제 정말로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은데 요렇게 앉아서 편안하게 네, 다육이 영상 찍는 것도 며칠 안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또 어, 다육 아이들한테는 지금 뭐 냉해는 입지는 않지만은 어, 요 이제 추위에 요 아이들이 약간은 네, 힘들어 하겠죠. 힘들어 하지만은 또 요 아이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또 이뻐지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따라 저희 집 옥상 다육이는 다 네, 초록초록하게 <laughs> 보이네. 왜 그럴까요? 비를 또 맞으니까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 어, 뭐 어찌됐든 간에 가을 다육이보다 어, 가을 다육이 본다고 생각하면은 아, 그렇게 뭐 예쁜 색감이 네, 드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기존에 있던 저쪽에 있는 아이들은 그나마 조금 그래도 붉은색이 나오는데, 아유, 무릎 담요도 비 다 맞췄네요. 약간은 붉은색이 나오는데 이쪽은 뭐 어찌 됐든 간에 지금은 약간 성숙, 네, 성장하는 단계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이들 네, 편안하게 이렇게 그냥 어, 하우스 없이 비닐 가림 없이 어, 다육이 담을 수 있다라, 있는 그 시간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앉아서 아이들 살펴봅니다. 최근에 이 말차 설화가 원래는 저쪽에 큰 아이로 있었을 때는요, 요 핑크 색감을 못 봤어요. 근데 여기 맨날 뭐 말차 이러니까 약간 초록초록해서 말차인가 아니면 와인빛감이기 때문에 말차인가 했는데 이 말차가 요, 네, 에오니엄 속 아이도 핑크색이 도네요. 그거를 전 요번에 알았습니다. 뭐 짙게 지금 많이 들어가진 않아도 요 정도 핑크색이 나온다라는 거는 아, 색감이 물이 들어가는 아이구나 하는 생각을 또 좀 해봤고요. 저희 집에 아트델리가 네, 이제 네, 짱짱하게 굳혀졌습니다. 그래도 요런 아이들은 여름에도 색감이 안 빠지고 요 어, 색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좀 좋은 것 같아요. 아트델리 큰 아이 있으면 좀 키워보고 싶습니다. 최근에 다육이를 안 들인 지가 너무 오래되니까 새로운 다육이도 좀 데려오고 싶은데 뭐가 이리 맨날 바쁜지, 아유 정말. 네, 어, 요즘 예쁜 아이들도 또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정말 네, 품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또 여름에 그 힘들 때 생각하면 안 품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러블리 로즈 요렇게 네, 얼굴이 조금 커졌네요. 요 아이는 또 비를 맞추면 어, 너무 과한 비는 좀 하엽을 잘 지우는 특징이 있지만 또 얼굴을 금방 쑥쑥 비의 변화가 물 수분의 그 간수에 의해서 변화가 좀 많은 아이예요. 해리왓슨도 좀 그렇듯이 이 러블리 로즈도 조금 그렇습니다. 그리고 로얄 로즈라는 아이, 여기 밑에는 또 제가 따버렸네요. 따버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사실 요 얼굴이 어떻게 보면 지금 젤리 젤리 되어 있는 요 얼굴이 자기 온 얼굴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요거는 여름에 힘들었던, 네, 웃자랐던 얼굴이 조금 네, 이렇게 남아 있는데, 음, 이렇게 지금 젤리가 되어가고 있는 로얄 로즈라는 아이입니다. 어우, 몸값도 착하더라고 요 아이는. 로얄, 로얄 로즈. 그리고 네, 요 아이 돌기 롱기시마가 어 이제 몇 차례 빗물과 함께 또 수돗물 관수도 살짝 해주고 이러니까 이제 팡팡 피어납니다. 네, 철화가 성장세가 좋아요. 그래서 음, 네, 이렇게 네, 화분이 작아지면 금방 또 바꿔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요 아이는 돌기 롱기시마 철화입니다. 철화 목대가 요래요. 네, 요 아이도 뭐 색감이 요렇게 붉으니까 초록이들 틈 사이에서 요 아이도 보면 또 행복하네요. 그리고 음, 여기는 요 아이가 안나 철화인데요. 와, 요 아이도 진짜 네, 요렇게 초록초록해지고 있는 네, 성장세가 좀 나오기는 나오는데 어, 앞 여름 때 막 이렇게 얼굴을 떨궜을 때보다는 좀 풍성해졌는데요. 뭔가 모르게 균형 잡히지 않는 얼굴이 나오는 것 같아서 약간 네, 성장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라이즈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같이 모아서 다 심어줘도 요 아이들이 먼저 성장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또 이렇게 성장을 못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참 신기하죠. 똑같은 환경에 똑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고 그냥 이렇게 심어줬는데도 뭐 햇빛을 좀 덜, 덜 본다든지 좀 더 본다든지 네, 그런 게 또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들쑥날쑥하게 까만 색감이 매력적이긴 매력적인데 네, 이렇게 들쑥날쑥한 어, 얼굴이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여기 네, 요 아이 피시본이라는 아이예요. 피시본, 생선가시 닮았다고 피시본인데 어, 요 아이도 이렇게 보니까 어, 좀 성장을 좀 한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이 환경이 아무리 뭐 그거 해도 지금 옥상 환경이 좋잖아요. 추위가 있지만은 근데 색감도 살짝 들어가네요. 초록초록 하더니 여기서 약간 성장세가 나와서 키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어, 쑥쑥 네, 이렇게 길이가 좀 길어지는 것 같아요. 피시본이라는 아이고 또 여기 요 아이 호빗 당인입니다. <laughs> 호빗 당인이 자리 잡으니까 정말 조그만한 분에서도 쑥쑥 잘 크고 있어요. 호빗 당인이 아니라 호빗 우주모. 아, 말 실수했네. 호빗 우주모. 네, 요렇게 그 초콜릿 색감 약간 나와요. 이게 성장세가 나와서 초록초록한 게 있지만은, 네, 호빗 우주모. 그냥 예전에 있던 다육이들 다 이렇게 작게 심어놔도 뭐 그냥 한 번씩 보면 재미가 좀 있어요. 그냥 음, 없는 것보다는 또 어, 기존에 있는 아이들 키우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로즈킹금, 로즈킹금. 음, 요 아이가 지금 쌩얼이 좀 많은데요. 금기가 나오면 그냥 요 시치쿠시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 많이 다져져서 예뻐요. 그냥 수영은 좀 엉망이지만 여름에 사마, 살아남았다라는 이유로, 네, 로즈킹금. 그리고 요 아이는, 네, 연봉 꽃대에서, 네, 요 자구로 바뀌어가지고 옮겨 심어놓은 아이인데 큰 연봉이었어요. 근데 요 아이도 이제, 어, 성장세가 좀 나오니까 요 약간 연봉 닮아가고 있습니다. 연봉. 네, 화분도 예쁘고, 네, 돌멩이 마사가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자기 얼굴을 찾아가는 것 같아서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어, 앨리스라는 아이예요. 앨리스. 아, 맞네. 어제 영상을 하루 쉬었더니, 네, 더 반가운 것 같아요. <laughs> 앨리스. 네. 아, 건강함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물, 얼굴, 네, 물, 어, 빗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시치쿠시. 시치쿠시. 아유, 요런 초록초록한 아이들도 다져지니까 어찌나 예쁜지. 다육이는요, 진짜 자기 그 웃자랐었을 때 외에는 다 예쁜 것 같아요. 제 눈에는. 너무 예쁘죠. 작아도 예쁩니다. 제 눈에. 그리고 노란 풍선. 노란 풍선 추워서 오돌오돌 떨고 있는 듯한 느낌. 아, 요 아이는 그, 그 봄에 데리고 왔었을 때 그 색감 있죠. 그 색감으로는 안 들어가나? 가을에는 봄에 보여주려고 하나? 분갈이를 해, 했더니 성장세는 좋습니다. 아유, 예쁘다. 빨간 라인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해리 왓슨도 백금이에요. 요 통통해지는 거 보세요. 요 아이도 이렇게 올라붙는 거, 네, 원래 옆으로 퍼져 있었는데 요 아이가 이제 어, 이렇게 올라붙는다라는 게 이렇게 보면은 쏙 올라붙어요. 여기 생채기가 있어가지고 가려져서 제가 떼주지를 않았습니다. 일단 네, 요렇게 풍성한 해리 왓슨 백금, 요런 아이들 제가 은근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고 있으면 좋아하는 거 보니까 요런 아이들, 그리고 요런 초록이들 너무 예뻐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어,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마케베니아 금.
네, 아유, 금인 아이가 옥상에서 살아남다니 볼 때마다 저는 신기해요. 두 해를 낳습니다. 저희 집 옥상에서. 너무 네, 신기해. 그리고 팅크벨 금 요 아이도 엉망이었는데 살아남았잖아요. 참 묘합니다. 요 아이들도 어, 생명력이 <laughs> 운명이 있나 봐요. 죽을 아이들은 금방 죽는데 요렇게 팅크벨 금도 여름에 살아남기가 어려운데 살아남았어요. 너무 이쁘죠? 여기 노란색도 약간 살짝 나오면서 여기는 네, 연두빛감, 네, 맑은 빛감 나오고 있고, 음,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 방울복랑 금 심어놨던 아이, 방울복랑 그 사두인 아이들도 건강함이 나옵니다. 확실히. 아유, 건강하게 보인다. 네, 그냥 오늘은 여기서 그죠? 움직이지도 안 하고 맞죠? <laughs> 게을렀어. <laughs> 네, 여기 자구 잘 자라고 있습니다. 화이트 엔젤, 화이트 엔젤. 여기 꽃 한번 보고 갈게요. 하, 꽃이 이 추위에 이게 피어 있는 게 보면 전 너무 신기한 거예요. 세상에 꽃피리도 이렇게 졌는데 이 아이 제라늄 이 추위에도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여기는 아, 패치 핑크란 아이, 패치 핑크. 그리고 여기 잠깐, 네, 잠시만요. 여기 심어놨던 아이들, 요 아이 로우입니다. 짱짱하게 다져지는 거 좀 보세요. 로우. 그리고 꽃대목. 요 아이들은 지금 아직도 뿌리가 한 가닥씩밖에 안 났더라고요. 네, 그냥 돌멩이에다가 올려놨더니 지금 요, 어, 한 가닥에 그, 어, 뿌리를 가지고 있는데 요 아이들은 여기서, 어, 이렇게 자구도 내고 있고요. 요거 성장도 하고, 다육식물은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제가 보고도 네, 신기해하고 있습니다. 뿌리도 없는데 요 자체 내에서 네, 그러니까 마늘 다 고기육, 네, 다육, 여기 잎장에 네, 많은 영양을 보균, 어, 보충하고 보, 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구 요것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나 봐요. 신기해가지고 알부카, 네, 추위 떨고 있을 텐데 <laughs> 그리고 난간이 있어서 네, 견딜 만한가 봐요. 알부카 문스톤이에요. 잎장 지저분한 거 다 떼주고 이렇게 심어놨더니 손톱이 빨개집니다. 문스톤이란 아이고요. 네, 요 아이가 최근에 제가 한 삼 일 전인가 사 일 전인가 이 목대 이렇게 예뻐지지 않는 이유가 뭘까 하고 살펴봤더니 이 목대 여름에 뒷가, 뒤안길에서 어, 최고 늦게 요 아이를 어, 분갈이 해줬던 아이 중에 잘 안 살펴봤었어요. 근데 아, 여기 이렇게 밑에 낮아, 나즘나즘하게 있는 아이들이 뿌리를 못 내리는 아이들은 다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키가 작은 아이들 이렇게 보면 밑에서 네, 목대 고사댐이 있어 말라서 네, 짓물러져 있는데 이제 그거를 정리해서 이렇게 심어줬더니 약간은 뭔가 모르게 밑에 나적나적해졌습니다.
아, 정말 요번 그 여름에 목대 심어준 아이들 거의 대부분 커팅해서 심어줬는데요. 대부분은 다 한두 개씩은 꼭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 덥기도 어지간히 더웠고, 요 아이는 네, 바이올렛 킨 금. 아이고, 네, 요렇게 작은 분에다가 심어줬어요. 다 다육이를 구매를 안, 하, 안 하고 있던 다육이 다 심어주고 했더니 자태양 코너 심으면 귀여운데 저는 있, 있는 다육이 요렇게 그냥 다 옮겨서 원래는 요렇게 보려고 심어줬어요. 화분 이쁘죠? 그리고 여기 쪼꼬미 말간, 말간이, 네, 초점이 안 잡히는데 말간이 요렇게 네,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하, 마구마구 네, 웃자라 있다가 화분이 작으니까 우-, 많이 웃자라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요렇게 다져졌습니다. 말간 색감 너무 예쁘다. 그리고 요 아이는 헤라인데요. 헤라, 네, 작은 아이. 여기 보시면 요 한 개 얼굴이 하나 네, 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시, 다시 얼굴 목대가 하나 나와서 이 작은 분에서 이렇게 얼굴을 또 두 개 키웠습니다. 헤라 색감 요 아이도 라인 그리면 참 예쁘죠. 그리고 여기 네, 플로리디티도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네 개가 살아남았습니다. 앞전에 조금 색감이 들려고 하다가 요 정도 들었는데 또 물 주고 하니까 요 아이들은 금방 이렇게 초록초록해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네, 성장도 하고 요렇게 네, 예뻐져 가고 있습니다. 초록초록하지만. 그리고 여기 조금 여기 아유 자, 얼굴이 요 한 개 커팅이 되었는데요. 언제 자랄까 했더니 요렇게, 죄송합니다. 흔들림 많죠. 요렇게 자라나가 있네요. <laughs> 귀엽다 그래도. 네, 아, 네, 여기 지금 제가 카시오 적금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추위, 추워지니까 확실히 요런 아이들은 예뻐지네. 아, 세상에 너무 예쁘다. 색감이 예뻐요. 얼굴은 <laughs> 일단 네, 어, 입장 떨구는 아이들을 빼고, 와, 진짜 예쁘다. 카시오가 네, 작년 여름, 어, 작년 여름에도 유일하게 예쁘더니 올해도 색감이 와, 효녀네요. 효녀하고 싶네. 효녀라고 이렇게 네, 봉황 독수리 잎처럼 네, 이렇게 뽀족뽀족하면서 예쁘다. 하, 진짜. 그리고 네, 매직잼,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요 아이도 우주목이에요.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심어줬는데 우주목, 아유 바람 부네. 귀엽다. 토끼도 있고 곰돌이도 있고. 어, 그냥 약, 약간 이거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다 올라옵니다. 키를 키워서 이렇게 귀엽죠. 요 아이는 루비 틴트.
그냥 얼굴 떨군 아이 심어놨더니 요렇게 뿌리 내렸습니다. 목대가 길면 아무래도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요렇게 짤똥 잘라서 바로 올려놓으니까 금방 네, 붉은 색감이 나오네요. 이 아이 루비 틴트라는 아이고요. 그리고 이 추위에도 잘 견디고 있는 흑사금. 아유, 너무 춥다, 너무 추워. 네, C 플러스가 네, 은은하게 고상하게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유, 요런 게 한 개 탁 보고 있으면 너무 이쁜 거예요. 아유, 아유 춥다. 네, 이 추위에 장미꽃 노란 거 완전 예쁘죠? <laughs> 네, 요렇게 오늘 소식 전할게요. 네, 여기를 벗어나지 않고 마칩니다. <laughs> 저 안쪽으로는 아예 안 들어가고, 그죠? <laughs> 네, 아, 잠깐만요. 네, 흑계리 요거 금 좀 커팅 해줬는데, 음, 요 정도구나. 네, 요렇게 소식 전할게요. 여러분들 맛있는 저녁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사랑합니다. 아, 워터메리.